주님의 사랑이 당신을 통해 온 세상 가운데 전해지기를. 주님은 나무 당신은 가지니 사랑의 열매 맺길 축복해요. 주님의 축복이 당신을 통해 온 열방 가운데 흘러가기를. 주님은 나무 당신은 가지니 사랑의 열매 맺길 축복해요. 주님의 사랑이 당신을 통해 온 세상 가운데 전해지기를. 주님은 나무 당신은 가지니 사랑의 열매 맺길 축복해요. 주님의 축복이 당신을 통해 온 열방 가운데 흘러가기를. 주님은 나무 당신은 가지니 사랑의 열매 맺길 축복해요.
동방박사 세 사람 이상한 별 보고서 예수님이 나신 걸 알고 기뻐하였네. 뚜벅뚜벅 뚜벅뚜벅 쌍탕 타고 예수님을 찾아서 갔네. 뚜벅뚜벅 뚜벅뚜벅 이상한 별 따라서 갔네. 동방박사.
세 사람 이상한 별 보고서 예수님이 나신 걸 알고 기뻐하였네. 뚜벅뚜벅 뚜벅뚜벅 산타 타고 예수님을 찾아서 갔네. 뚜벅뚜벅 뚜벅뚜벅 이상한 별 따라서 갔네. 뚜벅뚜벅 뚜벅뚜벅 산타 타고 예수님을 찾아서 갔네. 뚜벅뚜벅 뚜벅뚜벅 이상한 별 따라서 갔네. 우리 모두 선물을 준비해 아기 예수님께 드릴 선물 사랑으로 기쁨으로 아기 예수님께 드려요. 멋진 선물 나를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멋진 선물 나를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나를.
우리 모두 선물을 준비해 아기 예수님께 드릴 선물 사랑으로 기쁨으로 아기 예수님께 드려요. 멋진 선물 나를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멋진 선물 나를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나를.
전도사님하고 같이 하나에다 하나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함께 해봐요. 준비, 시작! 하나에다 하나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둘에다 둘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셋에다 셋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와, 소리가 나네요. 넷에다 넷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오, 박수 소리가 나요. 다섯에다 다섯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오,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전사님하고 통통통 함께 해봐요.
준비, 시작! 통통통통 안경 영감님, 통통통통 고주부 영감님, 통통통통 혹부리 영감님, 통통통통 털보 영감님, 통통통통 손을 위로, 팔랑팔랑 팔랑팔랑 손을 무릎에 샥. 잘했어요. 오늘 전도사님이 들려줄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동방 박사들은 별을 따라갔어요 예요. 전도사님 따라서 오늘 말씀 같이 말해주세요. 동방 박사들은 모두 3명이었어요. 그래서 동방 박사들은 이렇게 할래요. 동방 박사들은 별을 따라 갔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동방 박사들은 별을 따라 갔어요. 잘했어요. 우리 예쁜 귀 척척해요. 말씀 읽어주실게요. 준비, 시작. 예쁜 귀 척척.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마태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우리 함께 나와라 얍 해주세요. 준비 시작. 나와라 얍. 뚜벅뚜벅 뚜벅뚜벅 낙타 타고 예수님을 찾아서 갔네. 뚜벅뚜벅 뚜벅뚜벅 이상한 별 따라서 갔네. 오늘 찬양에 예수님을 찾아간 사람들은 누구였을까요? 그리고 이상한 별을 따라서 간 사람들은 누구였을까요? 우리 나와라 얍 한번 더 해주세요. 보여줄게요. 준비. 나와라 야. 시작. 나와라 얍. 동방 박사들은 별을 연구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밤 이상한 별을 발견했어요. 이 땅에 왕이신 분이 태어나실 거라는 걸 알려주는 별이었던 거지요. 동방 박사들은 그냥 있을 수가 없어요. 이 땅에 태어나신 왕을 만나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그 왕께 선물을 드리고 싶었대요. 그래서 동방 박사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라는 선물을 준비해서 이상한 별을 따라서 가기 시작했어요.
뚜벅뚜벅 뚜벅뚜벅 낙타 타고 예수님을 찾아서 갔네. 뚜벅뚜벅 뚜벅뚜벅 이상한 별 따라서 갔네. 낙타를 타고 준비한 선물을 가지고 동방박사들은 별을 따라갔어요. 그런데 잠깐 별을 놓쳐버렸어요. 별을 따라갔는데 그 별을 놓쳐버렸네요. 이제 어디로 가야 될까요? 동방박사들은 생각했어요. 왕이라면 당연히 왕궁에서 태어나는 거 아니야. 우리 왕궁으로 가보자고. 그래서 동방박사들은 왕궁으로 갔어요. 그리고 물었지요. 이곳에 왕이 태어나셨나요? 왕궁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다 아니라고 했어요. 그래서 다시 동방박사들은 별을 찾기 위해 밖으로 나왔지요. 별이 어디 있을까요? 저기에 있어요. 우리가 놓친 그 별이 바로 저기에 있어요. 동방박사들은 그 별을 따라 열심히 쫓아갔지요. 드디어 별은 어느 한 집 위에 멈추었어요. 동방박사들은 모두 그곳으로 들어갔지요. 우와, 정말로 그곳에는 아기 예수님과 마리아가 누워 있었어요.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이 정말로 그곳에 계셨어요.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께 정성을 다해 엎드려 경배드렸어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왕이신 예수님을 정성껏 섬겼어요. 그리고 정성껏 인사드렸어요. 그리고 준비해온 황금과 유향과 몰약의 선물을 정성껏 드렸지요. 우리 친구들, 아기 예수님 오신 날을 지난 한 주간 기쁘게 기다리고 찬양하며 기다리고 기도하면서 기다렸지요. 잘했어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왕이신 예수님이 이제 곧 오실 거예요. 우리 동방박사들처럼 정성껏 선물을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어떤 선물이면 좋을까요? 엄마랑 아빠랑 함께 얘기하며 아기 예수님께 드릴 감사의 선물을 준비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이 한 주간도 기쁘게 기다리고 찬양하며 기다리고 기도하면서 기다렸으면 좋겠어요. 손꼽아 기다리는 예쁜 영아부 친구들 되어주세요. 어머님, 아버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왕이신 예수님을 경배드리며 감사의 예물을 드릴 수 있도록 미리미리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성탄절 예배 드릴 때 우리가 비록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지만 감사의 예물을 또 정성껏 준비해 주시고 온라인 예물로 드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얘기해 주세요. 동방박사들은 별을 따라 갔어요. 한 번 더요. 동방박사들은 별을 따라 갔어요. 별을 따라간 동방박사들은 간절히 기다리고 만나고 싶었던 왕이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우리 친구들도 우리 친구들을 위해 이 땅에 오신 왕이신 예수님을 정성껏 기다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기쁘게 기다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만나고 감사하며 정성껏 예배드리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쁜 손 하면 예쁜 마음 해주세요. 예쁜 손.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왕이신 예수님, 감사해요. 저도 동방 박사들처럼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고 간절히 찾을게요. 왕으로 오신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가만히 앉아서 오늘 말씀 잘 들었어요. 정말 잘했어요. 최고예요. 잘했다고 박수 먼저 쳐줘야지. 잘했어요. 그리고 최고예요. 최고. 이 시간 전도사님과 엄마와 아빠와 선생님이 예쁜 찬양 불러주실게요. 들어봐 주세요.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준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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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에 별 하나가 이상한 빛을 비추어 이 땅 위에 큰 영광이 나타날 징조 보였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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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그 한 별이 베들레헴 향하여 바로 가더니 아기 예수 누우신 집 그 위에 오자 멈췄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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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의 박사들이 새 이 시간 우리 자녀들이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축복기도 하시겠습니다. 날마다 우리를 강건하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피곤하고 아팠다가도 하나님께서 회복력과 치유력을 더하셔서 다시 강건하게 됨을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성령을 모실 수 있는 건강한 육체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영혼의 그릇인 육체가 강건하여 질병이 틈타지 못하게 지켜주시고 세상의 사고와 어려움으로부터도 눈동자와 같이 보호해 주소서. 우리 아이가 연령에 따라 신체가 골고루 잘 발달되고 발육하게 하시고 적절하게 운동을 하여 건강을 유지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늘 새 힘을 공급하여 주셔서 말이나 행동에 활기가 넘치게 하시고 사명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강인한 체력을 주소서. 튼튼한 뼈와 아름다운 피부, 잘 발달된 근육과 원활한 활력순환, 제 역할을 잘하는 장기와 건강한 신경조직 모두가 강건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거기에 강한 생명력과 면역력과 회복력을 더하여 주소서. 주님의 은혜로 강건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2월 둘째 주 예배를 드리셨습니다. 안내를 받으신 것처럼 나라의 방역 단계가 2.5단계가 되면서 전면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되셨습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지만 주일 예배를 드리고 계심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매주 예배를 정성껏 준비하여 온전히 드려주시고, 그리고 헌금도 온라인으로 온전히 드려주시기를 권면드립니다. 또 한 가지요. 우리 가족 서로서로 사랑하며 화목한 가정을 이루어 가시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후속 활동은 별 만들기입니다. 오늘 안내 드린 것처럼 줌으로 영아부 특별 합창을 하려고 합니다. 안내된 시간에 맞추어 주소를 올려드리니 그곳을 누르고 들어와 주시고 컨셉, 초록색과 빨간색 컨셉 맞춰주시는 것도 꼭 기억해 주세요. 성탄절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대면으로 전도할 수 없어서 온라인으로 전도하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간 복음 영상을 전도하고 싶은 가족이나 친구나 지인들에게 모두 나누어 주셨는지요? 자, 이제 이번 주 것도 또 선생님들을 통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그리고 함께 해 주세요. 어머님, 아버님, 이 한 주간도 안전에 유의하시며 건강하게 지내세요. 우리 친구들 이 한 주간 건강하게 지내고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이랑 오늘은 큰 별을 만들어 볼 거야. 동방박사들이 큰 별을 따라서 누구를 찾으러 갔어요? 맞아요. 예수님을 찾으러 갔죠? 동방박사 세 사람 이상한 별 보고서 예수님이 오신 걸 알고 기뻐하였네. 맞아요. 동방박사들이 큰 별을 따라갔던 것처럼 우리 오늘은 큰 별을 한번 선생님이랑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선생님이 보내준 자료에 이렇게 막대가 있을 거야. 색깔 막대가 있을 거예요. 6개가 준비되어 있을 거야. 그리고 이렇게 끈도 있고 선생님이랑 한번 이렇게 세모를 만들어 볼 건데 엄마한테 여기 테이프 붙여주세요 해서 이렇게 한번 끝에다가 하나씩 또 여기 끝에다가 하나씩 붙여보자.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어요. 엄마 테이프 이렇게 붙여주세요 얘기해서 우리 친구들이 한번 떼보세요. 이렇게 선생님처럼 하나씩 떼볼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랑 이렇게 세모 한번 만들어 볼 건데 할 수 있겠어요? 자, 선생님도 한번 같이 해보고 친구들도 같이 해봐요. 자, 선생님도 요거 지금 떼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떼고 있지요? 혹시 떼기 어려운 친구는 엄마 도와주세요 얘기하면 돼. 자, 선생님 이렇게 세 개 다 뗐어요. 뗀 거를 하나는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됐지요. 또 하나는 여기에 세모를 만들어서 이렇게 붙일 거야. 우리 친구들 만약에 세모 만들기 힘들면 엄마한테 도와달라고 얘기하면 돼요.
자, 선생님도 세모를 다 만들었어요. 자, 세모 한 개 만들고 또 세모를 또 하나 만들 거야. 선생님은 이렇게 두 개를 완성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기다려 줄 테니까 두 개 한번 천천히 완성해 보세요. 자, 친구들 다 만들었나요? 선생님 기다려 줄까요? 자, 우리 친구들 다 만들었으면 자, 보일까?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랑 별 만들어 볼 건데 여기다가 또 테이프를 붙여서 붙여야 될 것 같아. 선생님이랑 중간에다가 테이프를 붙이면 되는데요. 선생님이 한번 붙여서 보여줄게요. 자, 이렇게 중간에다가 이렇게 붙이면 세모에다가 세모를 완성해서 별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붙이면 돼. 중간 정도에. 자, 선생님 테이프 뗄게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떼봐요. 천천히 떼도 돼요. 자, 잘 못 뗄 것 같으면 엄마한테 도와달라고 얘기하면 돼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선생님이 이렇게 다 뗐어요. 떼서 이렇게 세모하고 세모하고 딱 연결해서 이렇게 붙였어요. 자, 우리 친구들 보여요? 자, 여기다가 이제 선생님이 준비한 별 스티커가 있을 거야. 요거를 자유롭게 붙여보세요. 자, 선생님은 스티커 붙이는 거 좋아해서 많이 많이 붙일 거야. 우리 친구들도 많이 붙여도 돼요. 선생님이 이거 많이 보냈어요. 또 별 스티커 아니어도 괜찮아요. 뭐 하트 스티커도 괜찮고 동글동글 스티커도 괜찮아요. 다양한 색깔 많이 붙여도 괜찮아요. 자, 선생님은 이렇게 이렇게 많이 붙여서 짜잔 완성했어요. 여기다가 요거 끈 있거든요. 요거를 여기다 요렇게 걸어서 끼워서 이렇게 걸어줄 건데 여기도 양면 테이프 붙일 거야. 이것도 엄마한테 도와달라고 얘기하세요. 엄마 양면 테이프 붙여주세요 해서 여기다가 끝에다가 붙여서 이렇게 떼보세요. 그래가지고 연결할 거예요. 자, 선생님 손톱이 조금 짧아가지고 잘 안 떼지는데 우리 친구들 이거 떼기 힘들면 엄마 도와주세요 얘기하세요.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완성했는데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멋지게 완성했나요?
자, 친구들아, 이거 트리에 이렇게 걸어놓을 때 요 뒤에다가, 액자 뒤에다가 엄마 아빠랑 찍은 가족 사진을 여기다 이렇게 붙여서 걸어놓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엄마랑 아빠랑 찍은 사진 아니면 혼자 찍은 사진도 여기다가 끼워서 딱 붙여가지고 걸어놓으면 더 멋진 액자가 완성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 기다리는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도 멋지게 한번 완성해 보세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더 기쁜 모습으로 만날까요? 안녕!
큰 집에 사는 큰 사람 큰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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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작은 집 사는 작은 사람 작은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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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큰 집에 사는 큰 사람 큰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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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친구들 안녕!